오늘 아, 주실 말씀은 신명기 이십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이에요. 신명기 이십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희가 싸울 곳에 가까이 가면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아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이며 책임자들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낙성식을 행할까 하노라. 포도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먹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 과실을 먹을까 하노라. 여자와 약혼하고 그와 약 결혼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를 데려갈까 하노라 하고 책임자들은 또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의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낙심될까 하노라 하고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친 후에 군대의 지휘관들을 세워 무리를 거느리게 할지니라. 아멘. 아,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모세가 아, 이제 백성들에게 할 이야기들, 최후의 설교를 다 이야기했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이런저런 많은 상황들을 직면하게 될 텐데 그 상황마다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이제 구체적으로 모세가 이야기하고 있죠. 이번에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가장 많이 만나는 일이 싸우는 일일 것이다. 그렇죠? 요단 땅 건너서 들어가면 이제 여리고부터 시작해서 아이성부터 시작해서 계속 이제 점령하는 일들이 나타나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싸움이에요. 어, 땅을 차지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 싸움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정착한 후에도 그 땅을 침범하러 들어오는 이방인들이 계속 있을 것이기 때문에 계속 싸움이 일어납니다. 이 중요하고 가장 빈번하게 많이 일어나는 그 싸움과 전쟁을 대비해서 지금 모세가 단단히 준비해야 될 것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아, 적군과 싸우러 갔는데 적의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너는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싸울 곳에 가까이 이르게 되면 할 일을 당부하는데요. 백부장, 천부장 같은 군대 장관이 아니라 제사장들에게 당부를 합니다. 제사장이 제일 먼저 앞으로 나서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사장들이 백성들에게 나아가 이렇게 말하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제 곧 싸움이 시작될 텐데 겁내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떨지 말고 놀라지 말라. 그 이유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이고 하나님께서 너희 대신 적군과 싸우실 것이기 때문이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구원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할렐루야. 그 이야기예요. 전술에 관한 이야기도 없어요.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최선을 다해서 목숨 걸고 싸워라. 그러면 천국에 들어 전사해도 하나님께서 천국에 보내주겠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니 그리고 대신 싸우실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백성들을 준비시키는 것은 더 많은 말도 아니고 병거도 아니에요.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을 준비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은 어디서 와요? 하나님이 약속대로 함께 계심을 믿을 때, 그분께서 대신 싸우실 것임을 믿을 때, 그분께서 승리를 주시고 구원해 주실 것을 믿을 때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이 생겨나는 거죠. 백성들은 싸울 때마다 군사수와 말과 병거수를 계산하면서 승전 가능성을 타진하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분명히 두려움이 오게 됩니다. 이거 보나마나 뻔해요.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그때 상황과 형편을 살펴서 이길 만한 전쟁인가 싸움인가 그것을 가늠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두려움은 어떤 식으로든 그들 마음을 점령하게 될 거예요. 하나님은 수가 많든 적든 상관없이 너희들 마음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라는 것을 단단히 붙잡고 그 두려워하지 않는 바로 그 상태를 준비해야 된다는 말이죠. 출애굽기 삼 장에 보니까요. 우리가 지난 어, 그 구약 성경, 구약개관 우리 어, 성경 공부를 하고 있는데 출애굽기 삼 장에 모세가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어, 출애굽시키러 바로에게 가라고 합니다. 그러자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내가 누구이기에 이스라엘 자손을 바로에게서 인도해낼 수 있겠습니까? 내가 누구이기에 라는 말은 내가 뭐라고, 저의 존재가 무엇이라고요? 혹은 내가 무슨 능력이 있다고 그 일들을 하겠습니까? 그거예요. 제가 무엇입니까? 제게 어떤 능력이 있습니까? 저의 뭘 보고 이 일을 할 수 있다고 저를 보내시는 겁니까? 이렇게 묻고 있는 모세에게 답답해 죽겠는 거죠. 속 시원하게 대답을 좀 해주시고 어떤 약속을 주셨으면 좋겠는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약속은 하나예요.
어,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이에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늘 동문서답을 하세요. 하나님, 이 일 할 수 있을까요? 제가 무엇이 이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떤 증거나 어떤 확신이나 어떤 그걸 보여달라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늘 뭘 주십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약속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걸로 다 되었다는 듯이 그 말씀만 하세요. 그리고 나는 할 일을 다 했다. 이제 네 편에서 반응할 차례야. 내가 준 이 약속, 함께 할 것이라는 약속을 믿고 두려워하지 않는 발걸음을 떼라는 거죠. 군사수를 세는 것보다도, 군사 훈련을 하는 것보다도, 전략을 짜고 매복을 연습하는 것보다도 한 가지 반드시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믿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로 인해 두려워하지도 무서워하지도 떨지도 놀라지도 않는 일, 그 일이 자연스럽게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준비되어야 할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의 전략이고 준비되어야 할 가장 중요한 방비라는 거죠. 그리고 오 절에 보면요, 이제 책임자들, 오피셜라고 영어로 되어 있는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아마 군대 지휘관들을 말하는 것이겠죠. 지휘관들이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모인 백성들 중에 새 집을 짓고 낙성식을 하지 못한 백성들이 있다면 돌아가서 그 새 집 짓고 이제 그 오픈 하우스 하는 거죠. 오픈 하우스 하는 거에 celebration 하게 하라는 거예요. 포도원을 만들어 놓고 첫 열매를 아직 따먹지 못한 사람이 있으면 돌아가게 해서 그 열매 과실 맛보게 하라는 거예요. 약혼을 했는데 아직 결혼식 못하고 있는 신랑이 있으면 가서 결혼식을 마저 끝내게 하라는 거예요. 여전히 두려움 가운데 빠져있는 사람이 있으면 다른 사람 더 불안하게 하지 말고 집으로 다 돌려보내라는 겁니다. 이 일들을 다 마친 후에 이제 지휘관들이 와서 각각 무리를 나눠 이제 어떻게 싸울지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사사기 십삼 장에 보면요, 사사 기드온이 미디안군을 대적하기 위해서 백성들을 모집하죠. 기드온의 소집 나팔 소리에 각 지파들에서 모인 사람들이 무려 삼만 이천 명이었어요. 기드온이 백성들과 함께 하롯샘 근처에 진을 쳤다고 성경이 그랬어요. 여기 나오는 이 하롯은 하롯샘 근처라고 그랬는데 이 하롯은 그 의미가 떨림이라는 뜻입니다. 미디안 군대가 워낙 많았기 때문에 삼만 이천 명이 모였지만 도저히 수적으로 계산해도 그것도 너무 모자라요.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삼만 이천 명 가지고서도. 그런데 그, 그 하롯샘 근처에 모였던 삼만 이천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은 이 하롯이라는 그 떨림이라는, 어, 것이 아마 우리에게 예견해 주는 것처럼 두려워하는 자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무 많다.
그 많다는 것이 수적으로 많다는 의미가 아니죠. 하나님께서 일 차 집으로 돌아갈 사람들을 말합니다. 여기 중에 어떤 이유든지 이 전쟁이 두려운 사람은 다 돌아가 하고 일 차로 집으로 다 돌려보내죠. 그랬더니 삼만 이천 명 중에 몇, 몇 명이 돌아갔을까요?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갔어요. 삼만 이천 명 중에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예, 입 꽉 깨물고 서 있던 사람은 만 명, 이만 이천 명은 두려워서 다 돌아갔어요. 근데 그 만 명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이번에 그들을 다 데리고 물가에 가서 물을 먹어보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랬더니 아, 그냥 어푸어푸, 예, 입을 또 머리를 쑤셔 박고 먹는 사람들, 예, 아주 그 무릎을 다 꿇고 엎드려서 먹는 사람들 가관이죠. 그런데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이 군대 전문 용어로 사주경계를 하면서, 예, 군대 다른 적이 오는지 안 오는지 주위를 살피면서 손으로 물을 떠서 먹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 삼백 명 남기고는 다 돌려보내라는 겁니다. 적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말은요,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소집하셨고 약속대로 하나님이 함께 계실 것이고 대우, 대신 싸우실 것이라는 것을 믿는 자인가 아닌가에 대한 가늠하는 것이죠. 군사와 말과 병거수를 가지고 숫자 계산만 하다가 절망하고 두려워하는 자들이 아니었어요. 또한 하나님께서 결국 대신 싸우셔서 구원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는 자들, 그들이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사용하셨고 승리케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을 향해 단순한 바램과 또 믿음이라는 것을 구분해야 합니다. 때론 우리가 단순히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다 하고 가지고 있는 마음을 내가 믿는 마음이라고 착각할 때가 있어요. 그냥 desire예요. 그건 바램이에요. 바램. 근데 바램과 믿음을 어떻게 구분할까요? 바램은요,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하고 바라고 있다가 상황을 살핍니다. 그러다가 원하는 상황대로 흘러가지 않잖아요? 그러면 절망하고 실망하고 금세 마음을 돌이켜버려요. 그건 처음부터 믿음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냥 내 바램이었지. 근데 믿는 자는 하나님께서 함께 계심을 믿고 하나님의 싸움임을 믿고 그분께서 구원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는 사람은 상황도 보지만 상황이 이리 변하든 저리 변하든 하나님이 결국 승리케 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돌이키지 않아요. 처음부터 상황이 이렇게 될 것이라고 저렇게 될 것이라고 믿은 것이 아니라 상황을 하나님이 어떻게 사용하시든 시간이 어떻게 걸리든 하나님이 무슨 뜻이 있어서 일을 어떻게 돌려서 사용하시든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 일을 주관하고 계시고 섭리하고 계시고 나를 구원하실 것이라는 하나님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 믿음을 접지 않는 거예요. 그 믿음을 가진 자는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그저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어, 내가 바라는 상황이 항상 앞서게 돼요. 그리고 믿음을 위한 그 상황이 항상 조건으로 내세우게 되죠. 어, 이스라엘 백성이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죠. 생각보다 오래 걸렸어요. 물론 이스라엘 백성의 죄로 인해 끌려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실 거라는 약속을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실 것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는요, 제사장들을 보내서 바벨론에 끌려간 백성들에게 야, 곧, 곧 데리고 올 거니까 예, 잘 견디고 참고 있어 이렇게 말하지 않고 거기에서 아이 낳고 아들 낳고 딸 낳고 결혼하고 농사 잘 짓고 살고 있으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그들 안에는 하나님께서 다시 이들을 회복시키시고 돌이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칠십 년이나 걸렸어요. 그 칠십 년이 하나님께서 다른 일 하다가 게으름을 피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안에 그 섭리 안에 완전한 이유가 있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그 이유를 믿고 그 때가 언제이든 하나님께서 준 약속을 끝까지 붙들고 믿는 자들이 되었던 거죠. 여러분, 기도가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기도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물론 기도하면서 우리의 어려운 사정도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 제가 바라는 건 이거예요. 자녀로서 내가 원하는 거 구하는 거 틀리지 않은 거 아니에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당연하죠. 자녀로서 구할 수 있죠. 우리의 어려운 상황 아뢰 수 있죠. 그런데 그것이 첫 번째가 아니에요. 기도를 통해 우리가 해야 할, 그리고 기도의 첫 시간에 가장 처음 가지고 나가야 할, 그리고 마지막에 이것이 해결 안 되면 일어나지 말아야 할, 그것은 무엇이냐면 기도를 통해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것을 확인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마음속에 벌써부터 나는 원치 않았는데도 내 마음속에 오늘 하루 내가 싸워 이겨야 할 미디안 족속들이 많고 말과 병거와 게임도 안 되는, 내가 과연 저걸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 싶은 그런 적들이 메뚜기떼처럼 새까매요. 그리고 나를 보니까 나는 힘이 없어요. 능력도 없어. 의지도 없어. 오늘 분명히 또 실망하고 절망하고 죽었다 죽었다 하면서 살 거, 살게 될 것 같아요. 우리 마음에 뭐가 스물스물 들어올까요? 두려움이 들어와요. 불안함이 들어와요. 근심 걱정이 우리 속을 채우기 시작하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삼만 이천 명이나 모였지만 메뚜기처럼 언덕 위에 편만한 그 미디안 족속들을 보면서 우린 다 죽었다. 삼만 이천 명이나 모였는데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랬는데도 그 중에 이만 이천 명은 벌벌 두려워 떨며 있었어요.
우리도 우리가 지금 아침마다 일어나는 그 자리가, 우리 삶의 자리가 하롯샘 근처입니다. 떨림이 너무나도 자동적으로 와요. 두려워하는 마음이 우리 속을 채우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그 두려움을 없애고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려면 무엇을 통해서만 가능하다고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렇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러셨지. 아, 그렇지. 하나님께서 이 대적을 대신 싸우신다 그러셨지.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신다고 하셨지. 그것을 다시 마음에 새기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모든 것, 기도하면서 일이 될까 말까 계산하는 게 아니라 기도하면서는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신 그 약속을 다시 붙드는 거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지금 내 앞에 함께 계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일어서는 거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거라는 것을 다시 단단히 붙잡고 하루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 힘으로만 여러 상황적으로 위협적으로 우리를 몰아가고 있는 두려움에서, 떨림에서, 놀라게 만드는 상황에서 우리가 든든히 설 수 있는 유일한 이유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그걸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시죠? 떨 수밖에 없어요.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이 하롯샘 근처에 제가 진을 치고 주위를 둘러보면 불안하고 떨만한 이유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저와 함께 계신다는 것, 하나님 그 마음을 오늘 마음속에 가득 채워지게 하시옵소서. 그 약속의 말씀을 단단히 붙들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그것을 통해서 내 마음이 다시 담력을 얻고 힘을 얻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옵소서. 바로 그 일을 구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 내 힘으로 벌벌 떨고 두려워하면서 죽을 힘을 다해 싸워 이겨보려고 때론 우리가 그렇게 애쓰죠. 그러다가 잘 안 되면 하나님 옆에 가만히 꽂아놓은 보릿자루처럼 그냥 지켜보고만 계시지 않고 좀 도와주실 줄 알았는데 어떻게 그러실 수 있어요? 아, 제 상황이 이 지경이 되도록 왜 그냥 보고만 계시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 이렇게 말하기 일쑤입니다. 말하진 않아도 그런 서운한 마음가짐, 눈빛을 보내기 일쑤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싸울 준비가 되어 계시고 언제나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승리를 주실 준비가 되어 계셔요. 하나님께서는 미디안과의 전쟁이든 누구와의 전쟁이든 싸움이 싸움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뭐겠습니까? 우리가 믿는 자가 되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의지해서 하루를 살아내는 삶을 살도록 요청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신약 성경에 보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가지고 병도 고쳐달라 그래요. 원하는 것도 달라고 그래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시죠. 그런데 그냥 고쳐주시지 않아요. 꼭 시험 비슷한 걸 하세요. 그리고서는 그 시험을, 테스트를 통과하면 뭐라고 하십니까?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계속 이 믿음에 관한 확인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기 원하시는 게 아니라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하세요. 그런데 그냥 좋은 게 아니라 진짜 좋은 것을 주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냥 좋은 거는 병 좀 낫는 거예요. 하던 일 잘 되는 거예요. 큰 문제, 어려움 안 보고 인생 사는 걸 수 있어요. 그런데 주님 보시기에는 그것들은 진짜 선물이 아니에요. 주님 보시기에는 뭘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함께 계심을 믿으며 사는 삶을 시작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을 테스트하시고 순종을 훈련시키시고 하나님께서 꼭 짚고 넘어가시는 겁니다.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이번에 너에게 병 고치는, 병 나았는, 질병 낫는 은혜를 줬지 다음에도 필요하면 또 와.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신 적 한 번도 없어요. 믿음을 확인하시기 원하시는 거예요. 진짜를. 오늘 여러분, 우리가 진을 치고 있는 그 삶의 자리에서 하는 일이 잘 될까 안 될까 떨리고 소중한 관계들이 깨어지거나 회복되지 못하면 어떡하지 하고 떨리고 내 하는 이 일들이 예상대로 잘 진행되지 못하면 어떡하지 하고 떨리고 우리를 떨리게 만드는 적군들로 팽 둘러싸여 삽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에 늘 승리를 주기 원하십니다. 믿으십니까? 근데 왜 우리 마음에 늘 승리하지 못한다고 생각될까요? 뭐 복잡한 이유 될 거 없어요. 한 가지예요, 한 가지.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것을 단단히 믿고 그것 하나 붙들고 사는 삶이 아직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전쟁을 지연시키겠어요? 하나님이 왜 반만 승리하고 싸우다 말고 지치고 계속 그렇게 만드시겠어요? 하나님이 왜 그러시겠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취하시기 원하시는 건 하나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함께하심, 그분이 대신 싸우시는 우리 인생임을, 그분이 구원 주시는 분이심을 믿는 삶으로 온전히 더 깊이 들어가길 원하시는 거죠. 하나님, 하나님께 이것 하나를 기억하고 이것 하나만 준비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대신 싸우신다. 하나님이 구원하신다. 그것을 준비하고 세상에 나가고 그걸 준비한 채 사람들을 만나고 그것을 준비한 채 문제들을 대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은 하나님께 맡깁니다. 그러면 일이 어찌 진행되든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이고 그것이 진행되는 동안에도 두려움보다 우리에게 평안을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쉼을 주실 거예요. 어제 어, 제가 말씀동행 묵상에 쉼이라는 것에 대해서 간단히 썼는데, 쉰다는 거는요, 완전하신 하나님께, 완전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그분께 모든 것을 맡겨드릴 때에만 완전한 쉼과 평안이 우리 가운데 오는 거예요. 우리 문제가 다 해결돼서 쉼이 오고 평안이 오는 게 아니고, 내가 원하는 그것, 그 고개만 넘어, 넘게 되면 평안과 쉼이 오는 게 아니라 여전히 문제와 고난과 고개가 그대로 있는데 완전하신 하나님께 완전한 신뢰를 드려 모든 것을 내어 맡기고 그 일들을 시작하고 진행해 나갈 때 우리에게 참된 쉼이 시작됩니다. 평안이 시작됩니다. 두려워하지 않고 집에 돌아가지 않아도 되는 일들이 시작되게 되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왜 그 백성들에게 새 집 지은 사람, 또 장가갈 사람, 포도원 산 사람, 두려워하는 사람 다 집에 돌아가라고 했을까요? 저는 하나님께서 어, 대놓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전쟁 가운데 나가지 않을 사람들은 어떤 이유이든 집에 가도 좋다는 이 구실을 주신 것 같아요. 그래, 포도원 샀어? 가. 결혼해야 돼? 가. 어쩌면 다른 이유도 많이 막 되셨을 거예요. 근데 그들 마음에는 하나님 두려워한다는 마음은 아닌데 뭐예요? 구실이 필요한 거죠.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못 믿는 건 아니고요. 내 마음에 두려움이 있어. 근데 구실이 필요해. 그래, 집에 포도원 사는데 걱정되지? 돌아가. 결혼해야 되는데 신부가 걱정되지? 돌아가. 너 자녀들 공부 잘 시켜야 되는데 바쁘지? 돌아가. 너 앞에 급한 일 있고 그 사람 만나야 되는데 돌아가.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오는 자리보다 더 급하다고 생각되는 혹은 그 신뢰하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렇다면 돌아가도 돼. 여러분, 삼백 명의 남은 용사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잘 싸우는 용사들이라는 것도 아니고 뭐 우리가 아주 그 특공대 꾸려가, 꾸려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특수 미션 시행하자는 것도 아니에요. 그 삼백 명 남은 사람들은 특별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한 가지 잘한 사람들이에요. 약속대로 주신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은 사람들. 그분이 대신 싸울 것이라는 것을 믿고 나선 거예요. 오늘 그 일에 승리하시는, 그래서 오늘 이미 진행되고 있는 우리 삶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계속 싸우실 것이고 끝내 이기게 하시고 승리를 주시고 구원하실 것이라는 것, 담대히 붙들고 나가시는, 하나님 붙드시는 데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이 저녁에 우리를 부르셔서 한 가지 방비케 하시는 그것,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온전히 신뢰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다른 어떤 준비가 부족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 오늘도 내 안에 거하라 말씀하신 주님의 그 음성을 믿지 못해 그 빈 공간에 두려움이 채워지고 불안함이 채워지고 떨림과 놀람들이 채워지는 우리 안타까운 상황을 봅니다. 주님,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그 자리로 다시 돌아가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그토록 기뻐하시는 영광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 참된 승리가 찾아오게 하시고 우리 삶의 가장 기본 밑바닥부터 온전히 다시 시작하게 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기도 중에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믿는 마음을 주시고 주님께 구할 때 주님 함께 계심이 믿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그것을 단단히 믿는 마음으로 두려워하지 않고 자리에서 일어나게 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하며 나아가십시다.